2018년 2회 과년도 기출복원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뉴턴에 의해 주장된 빛의 입자설로 설명될 수 없는 현상은 1번 간섭입니다. 뉴턴은 빛을 입자로 본 입자설을 주장했지만 영의 실험에서 빛이 서로 간섭하는 파동의 성질이 발견되었습니다. 간섭은 빛의 파동적 성질입니다. 2번 문제, 플래시의 튜브에 사용되는 가스는? 정답은 1번 제논입니다. 플래시는 제논 가스가 들어있는 방전관으로 만들어집니다. 전기가 순간적으로 방전될 때 제논이 강한 섬광을 만들어내는데 네온은 간판용이고 수은은 형광등용입니다. 플래시는 제논 가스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3번 문제, 포토플로우가 사용되는 시기로 가장 옳은 것은? 정답은 2번 수세 완료 뒤입니다. 포토플로우는 보통 필름 현상 과정에서 사용하는 수세 보조제입니다. 수세 완료 후 필름 표면에 물방울 자국이나 얼룩이 생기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4번 문제, 색온도가 가장 낮은 조명은? 정답은 3번 백열전구입니다. 색온도는 켈빈 단위를 사용하며 숫자가 낮을수록 따뜻한 빛, 높을수록 차가운 빛을 나타냅니다.
지문에서 전자 플래시는 약 5000에서 6000K, 백열등은 약 2600에서 3000K, 정오의 태양광은 약 5500K에서 6000K, 구름 낀 하늘은 약 6000에서 7000K 정도 색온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색온도가 가장 낮은 조명은 백열 전구입니다. 5번 문제. 조리개의 1스톱은 빛의 양을 얼마만큼 조절하는가? 정답은 2배 또는 2분의 1배입니다. 조리개의 한 스톱은 빛의 양을 조절하는 단위로 한 스톱을 열면은 빛은 2배 밝아지고 한 스톱을 조이면 2배 어두워집니다. 예를 들어서 F8에 한 스톱을 열면 F5.6, F8에서 한 스톱을 닫으면 2배 어두워지니까 F11 이라고 얘기합니다. 한 스톱은 2배 혹은 2분의 1배로 빛의 양이 변화한다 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6번 문제. 장시간 노출 시 셔터를 누르는 동안의 진동으로 카메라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은? 정답은 3번 릴리즈입니다. 야경이나 별 사진처럼 긴 노출이 필요할 때 손으로 누르면 미세한 떨림이 생깁니다. 릴리즈를 사용하면 카메라의 흔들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만일 릴리즈가 없다면 디지털 카메라의 타이머 기능을 활용하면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정답은 3번 릴리즈입니다. 7번 문제. 색온도 변환용 필터 중 색온도를 높이기 위한 필터의 색은? 정답은 1번 청색 계열입니다. 색온도를 높이려면 차가운 느낌의 푸른색 필터를 사용해야 합니다. 반대로 주황색 계열은 색온도를 낮춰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색온도 상승은 푸른색 필터, 색온도 하락은 주황색 필터입니다.
8번 문제. 빛의 방향에 따른 특성 중에서 적당한 입체감이 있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며 피사체와 카메라의 45도 방향에서 비추는 조명 광선은? 정답은 2번 사광입니다. 정면광은 입체감이 많이 떨어지고 측광은 하이라이트와 섀도우의 강한 대비감을 만들어줍니다. 역광은 피사체의 실루엣을 강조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정답인 사광은 피사체의 45도 방향에서 들어오는 빛으로 피사체의 입체감과 질감을 가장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9번 문제. 피사계 심도를 깊게 촬영하고자 할 때 옳은 것은? 정답은 4번 촬영거리를 멀게 한다입니다. 렌즈의 초점거리가 길어지거나 조리개 수치를 작게 하는 것, 촬영거리를 가까이 하는 것 모두 피사계 심도가 얕아집니다. 지문에서 피사계 심도를 깊게 하려면 렌즈의 초점거리가 짧거나 조리개 수치를 높게 하거나 촬영거리를 멀게 해야 합니다. 10번 문제. 그레이 카드의 반사율은? 정답은 3번 18%입니다. 그레이 카드는 노출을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한 기준 도구입니다. 완전한 흰색도, 완전한 검정색도 아닌 중간 회색 18% 반사율을 갖고 있습니다. 카메라는 이 중간 회색을 기준으로 노출을 맞추기 때문에 노출계 보정이나 화이트 밸런스 설정 시 18% 회색이 기준으로 사용됩니다. 11번 문제. 디지털 카메라의 디지털 노이즈 발생과 관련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2번 주간 촬영 시 주간 톤 부분에 많이 발생한다 입니다. 노이즈는 빛이 부족할 때 고감도 촬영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밝은 주간 촬영에서는 노이즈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노이즈는 고감도일 때 어두운 부분에 주로 발생합니다.
12번 문제. 다음 중 렌즈 셔터의 단점은? 정답은 2번 고속의 셔터를 사용할 수 없다입니다. 렌즈 셔터는 렌즈 안쪽에서 열리고 닫히는 구조로 보통 중대형 카메라에 많이 쓰입니다. 이런 카메라는 플래시 동조에는 유리하지만 셔터 속도의 한계가 있습니다. 보통 500분의 1초 이하의 셔터 속도만 지원하기 때문에 고속으로 움직이는 피사체는 순간 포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13번 문제. F8 125분의 1 노출로 촬영 시 적정 노출이다. ND8 필터를 사용했을 때 적정 노출은? 정답은 1번 F4 60분의 1초입니다. ND 필터는 빛의 양을 줄여주는 감광 필터로 숫자가 커질수록 빛의 양을 많이 차단합니다. ND8은 약 3스탑 정도 빛을 줄이기 때문에 같은 노출을 유지하려면 셔터 속도를 느리게 하거나 조리개를 열어야 합니다. 1번 예제가 F4로 조리개를 2스탑 열었고 셔터 스피드는 60분의 1, 기존의 125분의 1보다 한 스탑 열어서 총 3스탑 열었기 때문에 적정 노출은 같습니다. 14번 문제. 조명 광원을 2m에서 4m로 옮겼다면 이때 노출 차이는 몇 스톱인가? 정답은 2번 2스톱입니다. 역제곱의 법칙. 빛의 세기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즉, 조명 거리가 2배로 늘어나면 조도는 2분의 1이 아닌 4분의 1로 감소합니다. 빛이 4분의 1로 줄면 노출은 2스톱, 4배 어두워집니다. 15번 오팔 글래스를 투과한 부드럽고 고른 빛으로 필름을 비춰 확대 인화를 할 수 있는 확대기는? 정답은 2번 산광식 확대기입니다. 산광식 확대기는 불투명한 오팔 유리를 통해 확산된 빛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피사체의 대비를 줄이고 부드러운 인화 결과물을 만들어줍니다. 단점은 직광식에 비해 빛이 약해서 노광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16번 문제. 전자 플래시의 밝기를 나타내는 수치로서 조명거리 곱하기 조리개 수치로 계산할 수 있는 것은? 정답은 4번 가이드 넘버입니다. 가이드 넘버는 플래시의 광량을 수치화한 단위로 계산식은 거리 곱하기 조리개 값입니다. 예를 들어 가이드 넘버가 40인 플래시를 사용해서 5m 떨어진 피사체를 촬영할 경우 적정 조리개는 F8이 됩니다. 17번 문제. coupler란 무엇인가? 정답은 4번 컬러 필름의 발색제입니다. coupler는 현상 과정에서 색을 만들어주는 화학 반응 물질로 필름의 유제층에 있는 발색제가 현상액 속의 감광 입자와 반응하면서 CMY 색상층을 형성시킵니다. 즉, coupler는 컬러 필름 속 색을 만들어내는 발색제 핵심 성분입니다. 18번 문제. 컬러 네거티브 필름에서 녹색 감광 유제층과 적색 감광 유제층에 불필요한 청색광이 들어가는 것을 억제하기 위한 층은 무엇인가? 정답은 3번 옐로우 필터층입니다. 오렌지 마스킹이라고도 하는데 청색광의 과다 노출을 보정하기 위해 필름 기층에 얇은 오렌지색 필터층을 추가한 구조를 말합니다. 이 층 덕분에 인화 시 색 균형이 유지되고 청색이 과도하게 표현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19번 문제. 사진 촬영 시 감색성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적절한 방법은? 정답은 3번 필름 선택입니다. 감색성이란 필름의 빛이 색에 반응하는 성질을 말합니다. 조명이나 필터도 가능하지만 지문에서 가장 적절한 방법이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필름 선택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20번 다음 중 디지털 출력 장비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1번 디지털 프린터입니다. 입력 장비에는 보통 스캐너, 키보드, 마우스가 있고 출력 장비에는 모니터와 프린터가 있습니다. 디지털 프린터는 촬영된 이미지를 종이에 출력하는 대표적인 출력 장치입니다. 21번 문제. 디지털 컬러 모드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은 3번 픽셀 컬러입니다. 디지털 컬러 모드는 RGB, CMYK, Lab 컬러가 있습니다. 픽셀은 단위 개념이지 컬러 모드가 아닙니다. 22번 흑백사진 필름 현상에 사용하는 현상약품은? 정답은 3번 D76입니다. D76은 코닥에서 나온 대표적인 흑백 필름 현상액입니다. 빛을 받은 은입자를 환원시켜 눈에 보이는 상으로 만드는 과정을 보통 필름 현상이라고 합니다. E6 혹은 E3는 컬러 슬라이드용 약품이고 D72는 인화용 약품입니다. 23번 문제. 덱톨은 주로 어디에 사용하는 약품인가? 정답은 3번 인화 현상용입니다. 덱톨은 D76과 달리 인화지의 현상액으로만 사용됩니다. 흑백 필름 현상은 D76, 흑백 인화지용은 덱톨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24번 문제. 필름이나 인화지의 현상액에 포함된 현상보조약품으로 빛을 받지 않은 부분이 현상되어 나타나는 포그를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정답은 4번 억제제입니다. 현상액 억제제는 브롬민화 칼륨이나 아이오딘화 칼륨으로 밝은 부분에서의 불필요한 감광을 억제해서 포그를 방지합니다. 즉, 명부는 깨끗하게 유지하고 암부는 선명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돕는 약품입니다. 포그 방지는 억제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5번 다음 중 가산혼합 관계를 옳게 나타낸 것은? 정답은 3번 그린 더하기 블루는 cyan입니다. 가산혼합은 빛의 혼합으로 색이 더해질수록 밝아집니다. 빨강과 초록은 노랑, 초록과 파랑은 cyan, 빨강과 파랑은 마젠타를 만듭니다. 세 가지 모두 같이 섞여 있으면 흰색이 됩니다. 26번 명도가 다른 두 색이 서로의 영향으로 인하여 밝은 색은 더 밝게, 어두운 색은 더 어둡게 보이는 현상은? 정답은 3번 명도 대비입니다. 이 현상은 주변 색의 영향을 받아 시각적으로 대비가 강화되는 원리입니다. 밝은 색 옆의 어두운 색은 더 어둡게, 어두운 색 옆의 밝은 색은 더 밝게 보입니다. 27번 컬러 인화지의 구조를 차례대로 옳게 나타낸 것은? 정답은 2번 적감 유제층, 자외선 흡수층, 녹감 유제층, 청감 유제층, 백색 수지층, 원지 순서입니다. 컬러 인화지는 3개의 감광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청색, 녹색, 적색에 반응하는 층이 따로 존재합니다. 감광층 아래에는 백색 반사층과 투명 베이스가 있고 아래로 갈수록 긴 파장에 반응합니다. 쉽게 red, green, blue, 마지막 베이스 층으로 외우시면 좋습니다. 28번 정착 주약의 분해 방지제로 사용되는 약품은? 정답은 3번 아황산 나트륨입니다. 정착액은 은을 제거하는 티오황산 나트륨이 주 성분인데 이 약품이 산화되지 않도록 아황산 나트륨이 첨가됩니다. 정착액은 티오황산 나트륨이고 보향제는 아황산 나트륨으로 외우시면 좋습니다.